안녕하세요. 미지과학입니다. 요즘 코로나 백신들 잘 맞고 계신가요? 코로나 변이가 많이 나와 유행하고 돌파 감염이 많이 나오지만 그래도 백신을 맞으면 중증은 완화되고 돌연변이 공장을 안 생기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또한 일 차, 이 차 다 맞았습니다. 이렇게 저는 화이자를 맞았네요. 설문조사를 사전에 작성하고 부작용 때문에 대기하라고 하고 집에서 주의사항을 설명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백신은 어떤 걸 맞는 게 코로나로부터 제일 안전한 것일까요? 미국 씨디씨 코로나 입원 예방효과 모더나, 화이자, 얀센 순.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코로나로 인한 입원 예방효과 면에서 자국 내 배포된 백신 중 모더나가 가장 뛰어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고 합니다. 씨디씨는 홈페이지에서 모더나, 화이자, 얀센 등 세 백신에 대한 효능 비교 자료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코로나로 인한 입원 예방 효과 측면에서 모더나 백신은 구십삼 퍼센트의 효능을 보여 가장 높았다고 합니다. 같은 연구에서는 화이자 백신은 팔십팔 퍼센트, 얀센 백신은 칠십일 퍼센트를 보였다고 합니다. 한편 씨디씨는 이번 조사에서 백신의 효능이 얼마나 지속되는지 여부도 살폈다고 합니다. 조사 결과 화이자 백신은 이 차 접종 이후 이 주부터 약 네 달 동안 구십일 퍼센트의 효능을 보였지만 백이십 일 이후 시점부터 효능이 칠십칠 퍼센트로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반면 모더나의 경우 이 차 접종 완료 백이십 일이 지나도 구십이 퍼센트의 효능을 유지한다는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연구진은 모더나와 화이자의 백신의 효능 차이는 모더나의 엠알엔에이 투여량이 더 많거나 모더나 백신의 접종 간격이 영향을 미쳤을 수도 있다고 추정했다고 합니다. 미국에서는 삼 주 접종 간격으로 맞는 화이자 백신과 달리 모더나 백신은 사 주 접종 간격으로 맞도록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연구 결과는 우선 화이자하고 모더나를 위주로 비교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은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요. 아하, 그러면 모더나가 화이자보다는 좋다는 거네요. 그렇다면 부작용은 어떻게 다를까요? 모더나 백신 화이자보다 효과 좋지만 부작용도 많아.
같은 엠알엔에이 계열로 늘 비교 대상이 되는 화이자와 모더나의 코로나 백신 중 모더나가 효과도 좋지만 이상 반응, 즉 부작용도 더 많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미국 의사협회지에는 엠알엔에이 백신 유형별 항체 생성 및 이상 반응에 대한 심층 분석 연구 결과가 게재됐다고 합니다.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 아만다 교수가 주도한 이번 연구는 백신별 항체 형성에 대한 분석과 이상반응 유무가 항체 형성에 영향을 주는지 파악하기 위해 진행됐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임상시험을 통해 백신별 예방효과 등은 근거가 생겼지만 과연 이상반응이나 미열 등 항체 형성 반응 등이 실제로 항체 형성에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는 연구가 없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 연구진은 존스 홉킨스 병원에서 근무하는 의료진 구백오십사 명을 대상으로 백신 접종 후 반응 여부와 항체 형성 과정을 추적 관찰하며 심층 분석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발열, 두통, 전신 반응 등 임상적으로 유의미한 증상이 나타난 접종자는 일 차 접종 때 오 퍼센트, 이 차 접종 때 사십삼 퍼센트로 보고됐다고 합니다. 백신별로는 모더나가 화이자에 비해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다른 요인들 모두 제외하고 백신만 놓고 봤을 때 일 차 접종 시 모더나 접종자가 화이자에 비해 일 점 팔 배 이상 반응 보고가 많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차로 가면 더욱 이러한 차이가 벌어져 모더나 백신 접종자가 화이자에 비해 이상 반응이 이 점 사 배나 많아지는 것으로 분석됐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모더나가 화이자보다는 반드시 좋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아무튼 저는 우열 가리기는 그만하고 돌파 감염도 있으니 방역수칙부터 지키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코로나 정보 말씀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